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2022년 1월 11일 화요일 퓨처마킹 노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퓨처마킹 노트를 하면서 최근에 이제 우리가 종이신문 읽는 게 또 2030 세대들한테 인기라고 하니까 신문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 좀 제가 잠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 저도 이제 신문을 본 지가 꽤 오래됐는데 뭐 대학교 때부터 사실 저는 이제 경제신문을 꾸준히 계속 읽어왔고요. 지금도 이제 매일 아침 이제 경제신문 하나랑 이제 일반 중앙지 하나 이렇게 두 개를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 신문을 보실 때 여러분이 반드시 이제 우리가 참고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 신문사마다 사실은 다 또 논점이 다르고 그리고 또 기자들마다 또 주장하는 게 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신문을 볼 때는 반드시 팩트와 데이터를 중심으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문을 보는 이유는 신문에서 말하는 어떤 주장이나 그다음에 뭐 미래 예측이나 전망이나 뭐 이런 거를 보고 우리가 무조건 따라가기 위해서 본다기보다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과거의 지식과 정보를 업데이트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뇌 속에 있는 지식과 정보를 최근의 팩트와 데이터로 업데이트 시켜주고 여러분이 스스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역량을 끌어올려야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 기사에 나오는 전문가들이나 기자가 말해주는 미래에 대한 예측이나 미래에 대한 가설, 미래에 대한 가능성도 참고는 하겠지만 중요한 것은 어쨌든 여러분의 뇌에 들어있는 빅데이터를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업데이트를 해줘야 여러분이 끊임없이 미래를 예측하고 미래 비전을 세우고 계획을 수립하고 또 현실에서 어떤 변화와 선택을 해야 될지를 스스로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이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가져온 기사는 2022년에 가상기자는 다르다라는 제목의 매일경제신문의 어떤 칼럼입니다. 그러니까 기자가 쓴 칼럼인데요. 자, 이거를 보면서 어떤 게 팩트고 어떤 게 데이터고 또 어떤 게 기자의 예측 그리고 기자의 어떤 의견인지를 좀 구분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일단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 형광펜으로 지금 일단 표시를 해놨는데요. 먼저 이 기사의 내용은 2000년대 초반에 메타버스 열풍이 불었을 때 미국의 스타트업 린든랩이 만든 3차원 가상세계인 세컨드 라이프에 로이터 통신에서 가상의 기자를 배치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때 2000년대의 가상의 기자와 이제 최근에 매일경제신문에서 그 메타버스에다가 그 MK 그 가상 기자죠. 그래서 제리라는 MK 리포터를 배치를 했다라는 이제 소식을 전했는데, 그래서 2000년대 우리가 가상 기자와 이제 20년이 지난 2020년의 가상 기자는 다르다라는 걸 이제 얘기를 하면서 그 차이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 세컨드 라이프의 가상의 기자를 배치했던 거, 요거는 여러분 팩트죠, 그죠? 과거지만 어쨌든 팩트입니다. 자, 그리고 이 가상의 기자는 세컨드 라이프가 인기가 사그라들면서 2년여 만에 철수를 했습니다. 자, 이것도 팩트죠, 팩트.
자, 그리고 이제 지금의 메타버스는 그때와는 급이 다르다. 그래서 당시에는 2D였고 LTE 중심의 PC로 메타버스를 활용했지만 지금은 이제 5G 시대로 넘어가고 있고 스마트폰과 전용 디바이스들이 나오면서 3D 아바타이면서도 이런 입체적인 메타버스 공간을 즐길 수 있는 시대가 됐다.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팩트입니다. 팩트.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뒤에 보면, 자, 그리고 세컨드라이프 사용자는 그 당시에 100만 명에 불과했지만 지금 제페토나 로블록스 사용자는 2억에서 2억 5천 명에 달한다. 자, 여러분 요거는 팩트를 또 뒷받침할 수 있는 최근의 데이터죠. 데이터. 그래서 데이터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장에는 팩트와 데이터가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새로운 현상, 이런 이런 사실이 있다. 그런데 그 사실을 또 어느 정도 더 뭐죠? 주장을 강화해 주는 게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데이터가 있고 아니면 뭐 이런 이런 데이터가 지금 증가하고 있고 이용자가 확대되고 있고 어쨌든 수치를 가지고 데이터를 가지고 팩트를 또 보완해 주는 거죠. 그래서 팩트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제 주장을 하고 미래를 예측하고 전망을 하는 게 보통 이런 또 기자들의 어떤 기사의 내용이죠. 그리고 또 전문가들의 어떤 내용이기도 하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이런 팩트와 데이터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그 미래를 예측하는 부분이 또 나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6G 상용화로 홀로그램이 등장하고 영화 어벤져스에 등장하는 웜홀로 여러 메타버스 플랫폼을 연결해서 플랫폼 간의 이동도 가능해지고 현실과 가상세계 경계가 희미해질 가능성이 높다. 자, 여러분 요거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예측에 해당하는 거죠. 예측. 그죠? 그래서 방금 앞에 보신 팩트와 데이터는 사실 요거를 합쳐서 뭐라고 할 수 있냐면 팩트와 데이터를 합쳐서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트렌드. 우리가 이제 흔히 트렌드라고 하면 어쨌든 과거부터 현재까지 변화하는 새로운 어떤 흐름, 어떤 방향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 새로운 방향은 새로운 팩트와 새로운 데이터로 아니면 데이터의 어떤 변화의 상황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분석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팩트와 데이터는 결국 트렌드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좀 구분하실 수 있는 게 제가 다른 강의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트렌드는 결국 다 과거예요. 과거. 그러니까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팩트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을 하는 게 트렌드니까 트렌드는 다 과거입니다. 그리고 현재죠. 과거와 현재까지. 그러면 이제 트렌드를 가지고 우리가 하는 거는 다 뭐냐면 다 미래 예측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트렌드와 예측을 이제 구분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이제 뭐 미래 트렌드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미래 트렌드라는 거는 좀 틀린 말이에요. 트렌드는 어차피 다 트렌드는 과거를 분석한 거예요. 데이터를 분석하고 팩트를 분석해서 이런 이런 추세가 있더라. 그래서 이런 추세를 봤을 때 앞으로 미래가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고 이런 가설을 세울 수 있고 이런 질문도 할 수 있고 어떤 예측을 해서 추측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상해서 추측한다는 뜻으로 예측이란 말을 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미래 예측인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팩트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기자가 미래를 예측하는 또 부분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뒤에 또 보면 현실보다 가상세계에서 더 오랜 시간을 보낸 사람이 늘면서 메타버스가 앞으로 삶의 준거가 되는 시대가 오지 말라는 법도 없다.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예측이죠. 예, 삶의 준거가 되는 시대가 올 수도 있다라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팩트, 데이터, 미래 예측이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부분 볼까요? 자, 여기도 이제 또 팩트가 좀 나옵니다. 지금 메타버스는 과도기인데도 변화는 빠르고 가능성은 무궁무진하게 열려있다. 블록체인 기반의 대체 불가 토큰 NFT가 붙으며 생애 경제권이 싹 트고 있고, 이것도 팩트죠. 그리고 아바타 인플루언서, 그 다음에 가상공간 이벤트 플래너처럼 메타버스에서만 일하는 직업도 등장하고 있다. 이것도 팩트입니다. 팩트. 그러니까 이런 건 다 팩트예요. 팩트. 자, 그리고 메타, 옛 페이스북이, 그러니까 옛날에 페이스북이 지금 메타로 이름 바뀌었죠. 그래서 올해 출시하는 디바이스 프로젝트명은 캄브리아다. 그 페이스북, 그러니까 메타라는 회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오큘러스 리프트라는 디바이스 제조사가 있죠. 그 디바이스 제조사가 이제 오큘러스 리프트 1, 2를 출시를 했고, 이제 올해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 새로운 디바이스 프로젝트가 캄브리아다. 이것도 팩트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 캄브리아의 의미를 이제 담아놨어요. 그래서 캄브리아는 고대 생물의 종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던 시기를 얘기하고, 그래서 앞으로 이런 걸 봤을 때 이 용어를 썼다는 걸 봤을 때 변화무쌍한 메타버스를 예고한 셈이다. 그럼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기자의 의견이고 예측이죠. 앞으로 이런 변화무쌍한 메타버스 시대가 열릴 것이다. 그죠? 그래서 팩트를 기반으로 일단 예측을 또 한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뒤에 보면 이제 우리나라 대표 지성인, 그러니까 예전에 여러분 우리나라의 문화체육부가 처음 생겼을 때 초대 장관입니다. 문화체육부 장관이신 분이 이어령 교수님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뭐 우리나라의 또 지성으로서 이렇게 좀 대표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분이 이제 얼마 전에 이화여대 명예 석좌 교수로 있으면서 그 이제 강의나 이런 책이나 이런 데 보면 이제 인터뷰나 이런 데 보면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뭐 이런 표현을 하셨어요. 이제 문명 단계를 뭔가를 탄다라는 거, 타다라는 단어로 풀어낸다면 최초 인류의 말을 탔고, 최초 인류는 말을 탔고, 산업혁명을 거쳐서 자동차와 배와 비행기를 탔고, 그리고 이제 또 4차 산업혁명을 넘어서 메타버스 시대로 가면서 우주항공 시대에는 로켓을 타고 메타버스를 타고 다닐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기반으로 이어령 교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반으로 기자가 또 한 말이, 인류가 우주 너머 또 하나의 가상세계인 메타버스에서 현실처럼 생활해야 될 것이라고 예측했다. 이거는 이제 기자가 얘기한 게 아니고 요거는 이제 이어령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근데 이어령 교수님도 어쨌든 여기 이제 본인의 예측, 본인의 의견을 여기 낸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팩트, 데이터. 그러니까 이어령 교수가 말한 거는 팩트죠. 이렇게 말했다는 건 팩트인데 그분의 의견이라는 거예요. 그분의 예측이고. 그러니까 요것도 어떻게 보면 미래의 예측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아직은 우리가 현실처럼 생활하진 않지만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예측입니다.
예측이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방금 이 이어령 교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인류가 최초에는 말을 탔고 산업혁명을 거쳐서 자동차, 배, 비행기를 탔고 지금 우주항공 시대에 로켓을 타고 있고 메타버스를 타고 있다라는 거는 사실이죠. 이거는 사실이고 이거를 훨씬 더 이제 현실처럼 그리고 자유롭게 생활하게 되는 세상은 아직 오진 않았지만 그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해외 빅테크를 비롯해 삼성 등 대기업이 메타버스 뛰어든다. 이것도 팩트입니다. 그죠? 팩트. 이미 뛰어들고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마지막에 매일경제는 새해 시작과 함께 제페토의 가상기자 MK 리포터 제리를 배치했다. 이것도 팩트죠. 팩트. 자, 그래서 이제 16년 전 로이터 통신의 가상기자와는 비교할 수 없는 취재력을 선보일 것이다. 이거는 예측이죠. 예측. 아직 모릅니다. 그죠? 예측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바야흐로 메타버스의 시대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이제 기사를 보실 때는 어쨌든 우리가 다양한 이런 의견, 그 다음에 전망, 전문가의 예측 이런 게 많이 있지만 그걸 참고를 하되 중요한 것은 어떤 팩트와 데이터를 가지고 예측을 했는지, 전망을 했는지. 그래서 여러분이 그 팩트와 데이터에 주목을 하고 그 팩트와 데이터를 계속 여러분 머릿속에 업데이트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또 신문을 봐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이 신문을 보는 법도 좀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 그리고 또 메타버스 시대의 또 새로운 변화에 대해서도 잠깐 기사를 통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퓨처마킹노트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